안녕하십니까. 전기기기에서 직류기 파트에 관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직류기의 전기자에 사용되지 않는 권선법은 무엇일까요? 이때 전기자 권선법, 고페이 중파를 기억하자 그랬습니다. 고페이 중권과 파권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하자 그랬습니다. 우리 전기자, 회전자죠. 직류기에서는 고페이 중파 일 번의 답은 몇 번입니까? 그 다음에 이 번 볼게요. 직류기의 전기자 권선법으로 주용 사용되는 것은, 주로 사용되는 것은 무엇이냐? 고페이 중파, 고페이 중파 이 번을 생각하자. 답은 이 번입니다. 계자 저항 오십 옴, 전기자 전류 이 암페어, 전기자 저항 삼 옴인 분권 발전기의 무부하 상태에서 정격 속도로 회전할 때 유기기전력은 무엇이냐? 유기기전력. 이때 우리가 이 문제를 풀 때는 발전기냐 전동기냐가 중요하죠. 발전기, 유기기전력과 단자전압과의 관계. 발전기는 항상 유기기전력이 크다 그랬습니다. 이게 포인트죠. 여기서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 분권 발전기가 무부하 상태에서 정격 속도로 회전할 때 유기기전력은 무엇이냐? 이때 우리가 분권 발전기니까 여기에 대한 곱으로 우리 백 볼트가, 여기에 백 볼트가 인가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 무부하일 때, 이때 부하가 없는 거죠. 부하가 없는 상태에서 이때 여기 전류는 영이 되겠죠. 유기기전력은 발전기니까 유기기전력이 더 크죠. 그 다음에 아이에이, 알에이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백 더하기 아이에이가 우리가 요거랑 같다고 볼 수 있으니까, 이 둘은 같다고 볼 수 있으니까 이 암페어, 그 다음에 전기자 저항이, 전기자 저항이 삼 옴이니까 네, 이렇게 계산하면은 백 더하기 육으로서 백육 볼트가 되겠습니다. 유기전력이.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사 번 볼게요. 직류기에서 공극을 사이에 두고 전기자와 함께 자기회로를 형성하는 것은 무엇이냐? 자기회로. 이게 포인트죠. 자기회로. 우리 고정자 계자를 뜻합니다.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계자 저항 백 옴, 계자 전류 이 암페어, 전기자 저항이 영 점 이 옴이고 무부하 정격 속도로 회전하고 있는 직류 분권 발전기가 있다. 이때 유기기전력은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발전기예요. 발전기는 항상 유기기전력이 단자전압보다 크다. 요거를 기억합시다. 고 무부하 전격 속도로 회전하고 있다. 네. 이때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건가? 아까와 문제가 비슷하죠? 일단 여기를 곱하게 되면 분권 발전기니까요. 그럼 여기가 이백이 되겠네요. 이백 볼트가 됩니다. 우리 V에다가 더하기 아이에이 알에이잖아요. 여기다가 아까 단자전압이 우리 계자 회로의 단자전압이 이백 볼트였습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아이에이알에이, 어차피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같은 거니 이 곱하기 전기자 저항이 아까 영 점 이 옴이라고 그랬습니다. 이걸 계산하게 되면 점 사가 되겠네요. 네, 이백 점 사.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딱 이 문제를 풀으셨을 때 분권 발전기, 그 다음에 분권 병렬 요거 곱하면 아 이백 볼트, 이거보다 큰 놈을 선택해야 된다. 그래서 절대 일 번은 될 수 없다. 우리는 이 번과 삼 번과 사 번 중에서 고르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육 번 볼게요. 직류발전기에서 자속을 끊어 끊어 기전력을 유기시키는 부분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네, 삼 번입니다. 자속을 끊어 회전자예요. 회전자는 전기자죠. 직류발전기에서는요. 네, 칠 번 볼게요. 보극이 없는 직류발전기에서 부하의 증가에 따라 브러쉬의 위치를 어떻게 하여야 하는가? 보극이 없는 직류발전기. 여기 발전기가 중요하죠. 발전기. 여기서 이제 브러쉬의 위치는 어떻게 하는 건가? 정류작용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브러쉬의 위치 조정이 필요합니다. 발전기 같은 경우는 회전 방향으로, 전동기 같은 경우는 전동기의 반대 방향으로 해야 돼요. 브러쉬의 위치를 어떻게 해요? 회전 방향으로 합니다. 회전 방향으로 이동을 시킨다 는 것이에요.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같은 경우는 뭐라고요? 전동기요, 모터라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분권 발전기의 회전 방향을 반대로 하면 일어나는 현상은 무엇이냐? 발전기예요. 이때 분권 발전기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잔류자기가 존재해야 발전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역회전 운전이 금지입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있었던 잔류자기가 소멸하기 때문이죠.
운전 중에 무부하 운전 금지입니다. 계자권선이 소손되기 때문이죠. 운전 중에 전기자 전류, 부하 전류 쪽으로 가야 되는데 운전 중에 부하가 끊겼다? 그럼 모든 전류가 계자 전류 쪽으로, 계자 회로로 가기 때문에 계자권선이 부담이 됩니다. 그리고 운전 중에 서서히 단락하게 되면 처음에는 큰 전류가 흐르나 끝내 작은 전류가 흐른다는 거. 이것이 특징 네 가지인데요. 네, 용도로는 전기 축전용으로, 그리고 두 번째는 교류 발전기 보조 여자기 전원으로 사용됩니다. 주는 타여자 발전기임을 좀 기억해 주시고요. 잔류자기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팔 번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국수가 이십사일 때 전기가 백팔십 도에 해당되는 기하각은, 기하각은 기계각이라고도 얘기하고요. 이때 기계각은 네, 이렇게 구합니다. 전기각에다가 국수, P는 국수예요. 이게 P가. 기하각은 어떻게 합니까? 백팔십 도에다가 곱하기 이십사 극에다가 이렇게 분자에다가 이를 올려서 우리가 계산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답은 십오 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십 번. 직류기에 보극을 설치하는 목적은 보극, 보극, 보극은 정류입니다. 정류가 목표예요. 그래서 정류 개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 번이죠. 십일 번을 볼게요. 직류발전기의 병렬운전에 있어서 균압선을 붙이는 발전기는 무엇이냐? 직류발전기의 병렬운전입니다. 균압선, 균일한 전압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건데요. 이때 균압선이 필요한 것은 무조건 직권이 있는 것. 네, 직권이 있을 때 복권이 직권 플러스 분권. 복권에는 내분권과 외분권이 있는데요. 직권이 있는 것에는 무조건 균압선이 필요하다. 균압모선이 필요하다. 직류발전기의 병렬운전에 있어서 직권 발전기에 한해서는 균압모선, 균압선이 필요합니다. 직류발전기의 유기기 전력이 이백삼십 볼트, 국수가 사, 정류자 편수가 백육십이인 정류자 편간 평균 전압은 약 몇 볼트인가? 정류자 편간 전압을 구하기 위해서는 선행적으로 정류자 편수를 구하고 이행을 해야 돼요. 정류자 편수는 이분의 슬롯당 도체수를 그 다음에 곱하기 슬롯수를 해서 우리가 정류자 편수를 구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에서 정류자 편수도 문제에서 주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이 공식에 의해서 정류자 편간 전압은 K분의 극수 곱하기 유기기 전력입니다. 정류자 편수가 문제에서 백육십이라 그랬어요. 백육십이 분의 극수가 몇이에요? 사 극. 요게 사 극, 사 극 곱하기 유기기 전력이 이백삼십, 이백삼십을 두고 우리가 계산하게 되면 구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가 좀 지저분하죠? 깔끔한 숫자가 안 나와서요. 오 점 육팔 볼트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한 번만 풀어보세요. 한 번만 풀어보시면 답이 저절로 보이실 겁니다. 어떻게 알 수 있다고요? 유기기 전력이 이백삼십 볼트라면서요. 이백삼십 볼트. 직류기에서 전기자 반작용 중 감자기자력은 어떻게 표시되는가? 네, 알파는 브러쉬의 이동각, Z는 전기자 도체수, P는 극수, 전기자 전류, A는 전기자 병렬 회로수이다 는 것입니다. 일단 전기자 반작용 기자력은 우리가 다이렉트로 해서 우리가 에이티디, 네, 암페어 turn direct라고 우리가 표현하는데요. 이 번으로 표시합니다. 기자력 같은 경우는 네, 암페어 turn으로요. 이때 전류는 놔두고요. 극당이니까 극으로 나눠요. 극당이니까 P분의 일이 가고요. 전체를 봤을 때는 우리가 총 도체수를 우리가 병렬 회로수로 나눠줍니다. 백팔십 도를 봤을 때요. 우리가 브러쉬의 이동각 알파인데 이때 두 배를 해줍니다. 도체수를 이렇게 한 번 감을 때, 한 번 감을 때 우리가 이제 도체수가 두 개의 도체수가 나와요. 그래서 이것을 기준으로 잡기 위해서, 네, 도체수 하나를 만들어 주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곱해줍니다. 그러니까 이분의 일 곱해줘서 이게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파이분의 알파로 파이분의 알파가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죠. 보기에서 여기 극, 극이랑 병렬 회로수랑 좀 바꿔주면 좀 보기가 더 좋았을 텐데, 아무튼 십삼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직류 분권 발전기를 병렬 운전을 하기 위해서 발전기 용량 P와 정격전압 볼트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발전기 병렬 운전 조건에서 보셨을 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극성 따져야 되죠. 직류니까 단자전압 같아야 돼요. 그리고 용량은 상관없어요. 그 대신에 외부 특성 곡선이 있는데 이때 어느 정도 수화 특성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수화 특성은 우리가 일정 부분 일정한 전류, 전류가 흐르는 구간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다섯 번째, 당연히 직권과 복권에는 직권이 있는, 직권 계좌가 있는 발전기에는 균환 모선이 필요하다는 것이 다섯 가지의 조건입니다. 그래서 십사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용량은 달라도 전압은 같아야 한다.